오늘 이 시간의 매력을 한번 <laughs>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저하고 어쩌면 <laughs> 조금 더 자녀 교육에 대한 큰 그림 혹은 또 한쪽으로는 굉장히 심오한 얘기가 될 수도 있겠는데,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이 강좌를 들을 때 세 가지는 꼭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나는, 여러분은 세상의 변화와 아이와의 관계성을 생각하는 엄마인가요? 두 번째, 나는, 여러분은 무엇이 진짜 공부인지 구분하는 엄마인가요? 어떠신가요? 우리가 했던 기성세대, 여러분이 학교 다녔을 때의 그 공부 패러다임이 지금 디지털 버전의 여러분 자녀에게도 여전히 통하는 공부라고 생각하시나요? 또 하나, 나는, 여러분은 엄마입니다. 내 아이만의 남다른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때로는 용기 있는 엄마인가요? 오늘 이 시간 저하고 나누는 내용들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개인적으로 엄마로서, 부모로서, 또 아이들을 주도하는 여러분의 책임자로서 이 세 가지를 좀 같이 생각하면서 제 강좌를 들었으면 합니다. 미국의 작가 윌리엄 깁슨은 이런 말을 저희에게 했습니다. 미래는 이미 와 있다. 단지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 이거는 무슨 소리일까요? 우리는 미래가 올 것이다. 언젠가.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굉장히 빠른 스피디한 사회에서 미래를 누리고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예. 아마도 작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말을 드리지 않았어도 이런 부분을 느끼셨을 수 있어요. 자, 미래를 이미 살고 있는 우리, 그러나 널리 퍼져 있지 않다라는 얘기는 누군가는 그 미래를 눈치채고 있지만 누군가는 감이 떨어져서, 그쵸? 미래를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치를 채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느끼고 계시나요? 아니면 누리고 살고 있으면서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계시나요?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현재를 살면서도 미래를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 현재이면서도 미래인 이 시대를 여러분은 어떻게 정의하고 계시나요? 우리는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내가 계획했던 그 모든 일들을 계획대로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한 해 동안 그때그때 나라의 상황, 전 세계적인 상황, 국가 지도자의 어떠한 문제 해결력의 정책 속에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다 하지 못했으며 우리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는 지금 정해진, 내가 공부하고 학습했던 정해진 룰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고로 우리는 이 시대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정함이 없는 시대, 불확실하고 불특정하고 예측 불허한 시대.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정해진 정답을 아무리 많이 들고 있어도, 정해진 지식을 아무리 많이 암기하고 있어도 그 정해진 지식과 정답이 더 이상 사회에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화면 중지하고 음소거 한번 하겠습니다. 자, 본인의 그 마이크를 정리해 주시지 않으시면 <laughs> 저희가 자꾸 강의가 중단되고 화면이 이렇게 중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마이크 한번 컨트롤 하셔가지고 마이크의 짝대기가, 본인 마이크의 짝대기가 이렇게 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자꾸 잡음을 같이 들어야 되거든요. 자, 제가 음소거 한번 컨트롤하고 다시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불확실하고 불특정한 시대는 정해진 정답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위너가 아니겠죠. 정해진 정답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이 사태에 대한 그때그때 필요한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 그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누구보다도 잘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진짜 필요한 정답이 아니라 혹시 여러분 자녀가 공부를 지식으로만, 정답으로만 여기고 그러한 포커스로 공부를 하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이 내용을 좀 더 심오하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정답을 아무리 많이 들고 있어도 그것의 영향력이 미치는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세 가지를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정답이 아니라 기존에 여러분이 공부했던 방식이 아니라 이러한 시대에 또는 곧 이것보다 지금 우리가 경험한 이것보다 더 불특정한 것들이 도래했을 때 여러분 자녀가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헤쳐나가야 하는지 그것들에 대해서 오늘은 세 가지로 나눠보고자 합니다. 불확실한 시대, 불특정하고 정답이 더 이상 통하지 않고 상사가 내리는 오더가 더 이상 정답이 될 수 없는 나만의 독창적인 문제 해결력을 가지고 더불어서 해결해야 되는 이 세상의 경쟁력 하나. 자, 우리는 최근 들어서 4차 산업혁명을 몇 년 전부터 논하면서 기계, 인공지능 로봇이 우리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그것들을 눈으로 목도하고 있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인터넷 기업 아마존에서는 사람의 일자리에 키바라는 로봇 시스템을 가져다 놓기 시작했고 사람들을 해고하기 시작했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아마존뿐만 아니라 모든 중소기업, 대기업, 우리나라 공장에도 로봇 시스템으로, 자동 시스템으로 사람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다는 건 우리가 현실적으로 굉장히 많이 느끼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마존에 여전히 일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부분, 대다수의 부분 사람의 일자리를 대체한 것이 키바인데 여전히 일하고 있는 이 인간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분은 어떻게 해서 키바 속에서 자신의 일자리를 잃지 않고 꿋꿋하게 하고 있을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누구는 키바에게 대체당했고 누구는 여전히 키바와 더불어 오히려 협업으로 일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존의 관계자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키바 시스템을 도입한 건 사람의 일을 대체하기 위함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도와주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사람은 키바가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키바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해진 단순 노동은 키바에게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아마존의 일의 업의 모습을 들여다보며 무엇을 느낄 수 있어야 하냐. 키바가 할 일이 있는 거고 인간이 할 일이 있다라는 걸 구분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자녀가 사회에 나아갔을 때 여러분의 자녀가 할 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스템과 자동화와 인공지능과 로봇이 할 일이 있으며 사람만이 독특하고 독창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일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에게 교육을 주고 싶다면 키바가 하는 자동화되고 알고리즘적인 일을, 정해진 일을 훈련시킬 것이 아니라 키바가 못하는 인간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훈련시키고 공부시켜서 사회에 보내야 하는 것이 이 기성세대의 몫입니다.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나만, 엄마만 변화된 세상을 누리고 즐기고 있다면 여러분 자녀는 세상을 헤쳐나가기가 우리보다도 더 힘들어질 수 있겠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정답 대신 우리 아이에게 길러내야 하는 경쟁력 하나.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이실 것 같은데요. 능동적이고 주도적인 학습 태도, 능동적이고 주도적인 일의 해결, 이것들이 정해진 정답이 아니라 사람의 경쟁력으로 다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코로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이 변화하고 디지털 매체가 우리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으며 우리를 닮아가고 있는, 어쩌면 생각까지도 우리를 닮아가고 있는 듯한 인공지능 AI가 우리의 많은 것들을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들이 못하는 것을 해내야 합니다. 그때에 여러분이 아마존을 기억하신다면 시키는 일을 잘하는 것은 키바입니다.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사람이 아니라 자발적이고 능동적이고 찾아서 생각해서 일처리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어느 쪽에 있는지 구분하셔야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오해를 푸셔야 됩니다. 능동적이고 주도적인 학습 태도는 자기주도 학습센터에 간다고 해서 길러지는 일이 아닙니다. 능동적이고 주도적인 학습 태도를 기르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전제 조건을 바라보지 못한 채 자꾸 아이한테 너는 왜 자율적으로 못하니? 너는 이제는 주도적으로 해야 될 때가 됐다. 남들은, 남의 아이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 능동적이고 주도적인 학습 태도는 아이가 가져야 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부모가, 엄마가 길러줘야 되는 베이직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읽을 줄 알아야 하는 읽기 능력의 경쟁력입니다. 주도적인 아이로 키우고 싶으신가요? 누구나 다 내 아이가 자신이 스스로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문제를 해결한다면 그보다 더한 기쁨이 없겠죠. 그러나 그것들을 하게 도와주셨나요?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그 기본 기초 베이직을 만들어 주시는 것은 엄마의 몫입니다. 우리 아이가 읽을 줄 아나요? 예. 아이가 한글을 처음 읽을 때 엄청 기쁘셨죠? 아이가 첫 말을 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겠죠? 아이가 한글을 더듬더듬 읽을 때 천재를 얻은 듯한 느낌이 들었겠죠. 우리 모두 엄마니까요. 그런데 읽을 줄 안다의 제대로 된 의미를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글자를 읽는 것이 읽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읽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읽는다라는 독, 한자로 읽을 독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읽는다는 그냥 표면적으로 읽는다가 아니라 사고하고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에 초기에는 5, 6, 7세, 8세, 9세 읽기의 초기에는 표면적인 글자를 해독하지만 더불어서 이해하고 사고하는 읽을 줄 아는 능력을 길러내는, 제대로 길러내는 그러한 가이드를 아이들이 받지 못하면 이해와 사고를 하지 않은 채로 글자만 읽어내려가면서 그로 인한 자기 주도적인 학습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건데, 자기 주도적이고 자율적인 학습 태도와 자율적인 인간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기본 전제, 읽을 줄 알아야 하는데 제대로 읽을 줄 알아서 자발적인 탐색이 가능해야 자기 주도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네이버, 구글, 위키피디아, 유튜브, 인스타그램 온갖 정보가 남발하는 시대입니다. 온갖 정보가 남발하기 때문에 엄마들도 역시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안다라는 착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건 부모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부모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는 이 정보화 시대에서 제대로 알기를 거부하며 겉으로 아는 지식과 정보를 다 안다라는 착각 속에서 함께 살고 있는 겁니다. 제대로 아는 사람이 문제 해결력을 갖출 수 있는 건데, 이것은 제대로 읽을 줄 아는 능력이 자발적인 탐색 속에서 비판적으로 지식과 정보를 구분하면서 서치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허위 정보와 진짜 정보를 구분할 수 있는 비판적인 사고력이 생기지 않으면 늘 남들의 얘기에 휩쓸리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잘 온전히 읽을 줄 아는 아이로 만들어 주셔야 자발적인 탐색이 가능하며, 이 자발적인 탐색이 가능해야 내면적인, 내재적인 학습 동기가 발생이 되는 거고, 내재적인 학습 동기가 발생이 됨으로 인해서 자기 주도 학습 습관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주의하셔야 될 게 자기주도, 자기주도. 지금 또 아이들이 스스로 학습을 찾아가야 되는 이 코로나 현실 때문에 자꾸 자기주도, 자기주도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 그 자기주도를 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지금 아마 초등학교 1학년을 대비하고 예비하고 있는 7세, 8세가 막 되는 자녀를 둔 어머님들도 이 시간에 입장하셨.